요즘에 남편분들이 이혼 상담하러 정말 많이 오시거든요. 남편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아내가 나를 너무 무시해요. 이것만큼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보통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부부관계 회복이 좀 잘 안 되고 뒤도 안 보고 이혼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최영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이혼 상담 많이 하고 있는데 아내분들 이야기할 때랑 남편분들 이야기할 때 이혼 사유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내분들은 남편이 더 이상 나에게 애정이 없구나, 이 부분을 확실하게 깨달았다 라고 하실 때 이혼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고요. 남편분들은 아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 날 너무 무시한다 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걸 강하게 느꼈을 때 이혼을 결심하시는데요. 요즘 남편분들이 이혼을 원하시는 사유 탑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위는 리스입니다. 생각보다 리스인 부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원인을 분석을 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너무 흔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다정하고 사이 좋은 것 같은 부부인데도 전혀 손도 못 대게 하는 그런 관계들도 많습니다. 특히 아이 출산하고 나서 예민한 때 뭔가 그런 불화가 몇 번 있었고 그 이후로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다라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나서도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아내가 너무 받아주질 않는다. 그래서 내가 이게 뭔가 싶고 나는 아직 젊은데 이렇게 계속해서 살아야 되는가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 이렇게 계속되다 보면 내가 바람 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전에 빨리 정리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단순히 성욕을 해결하지 못해서 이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남자로서 인정받지 못하고 내가 남편으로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자존심이 너무 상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하니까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계속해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이혼을 결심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케이스에서 이혼 소송을 하다 보면 꽤 많은 케이스에서 아내는 남편이 이렇게 생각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아내 입장에서는 부부관계는 꽤 원만하고 괜찮게 잘 살아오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했었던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이 리스에 대해서 여자분들이 별로 문제 아니지 않나, 이게 뭐 그렇게까지 생각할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입장이 바뀌어서 여자분들이 이런 불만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리스 부분은 확실히 남성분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절대적으로 많고요. 이 문제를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몇 번 거부당하고 나서는 포기해서 십 년이 흘렀습니다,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 부분은 만약에 부부 관계에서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한 번쯤 부부가 좀 상의를 하고 너무 그 기간이 오래되지 않도록 같이 이 부분 좀 어떻게든 바꿔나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부분입니다. 이 위는 불륜입니다. 남자가 이혼을 원하는 경우는 아내의 불륜 때문에인 경우들도 있고 본인이 불륜을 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본인이 불륜을 한다라고 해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듯이 남자들은 바람을 펴도 가정을 깨지 않기를 더 원한다라는 점 이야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실제로 바람을 피면서 가정 가정대로 지키고 여자친구나 막 여러 번 만들어가지고 놀아야지 하는 남자들이 내가 가정을 깨가면서까지 불륜을 해야지 하는 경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가정을 깨면서까지 불륜을 원한다라고 하는 경우는 소수 있고요. 그리고 아내의 불륜으로 내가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는 것도 아내가 불륜하면 무조건 이혼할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자녀들이 아직 어리다, 또는 자녀들이 이미 다 컸지만 내가 혼인기간 길게 이어왔고 나 그냥 이 상태에서 이혼하고 싶지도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서, 보통 아내의 불륜 또는 그 자신의 불륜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경우는 가정에 원래 불화가 어느 정도 있었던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 불화가 반드시 상대방으로 인해서 유발됐다라고 보기 어려운 경우도 많은데요. 본인 스스로가 잘못해가지고 가정의 불화를 만들어서 부부관계가 악화된 상태에서 뭔가 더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다 해서 이혼을 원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이때는 이제 유책 배우자니까 이혼 청구를 해가지고 이혼하기는 좀 어렵겠죠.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는다면요. 아내의 불륜을 가지고 이혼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도 보면 원래 부부관계가 굉장히 좋고 뭐 이런 케이스는 아니고, 원래도 부부관계가 좀 좋지 않고 대면대면하게 살고 있다가 아내가 바람 피네 했을 때 아, 잘됐다, 이참에 이혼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케이스 일 위는 정서적 학대입니다. 제가 상담을 해보면 남편이 되는 이 의뢰인은 너무 사람이 번듯하고 성실하고 괜찮은 분이신데 아주 좋은 아빠이기도 하고 아주 좋은 가장이기도 한데 집에서 학대당하고 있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냥 부부관계가 안 좋은 수준을 넘어서서 집에서 매일같이 폭언을 듣고 아내의 부모로부터도 무시를 당하고 집에 들어가면 있는 듯 없는 듯 취급을 당하고 너무 혼자 외롭게 가정을 꾸리고 있는 그런 남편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더 안타까운 부분은 아내가 전업주부인 경우에는 자녀들까지 아내 영향을 받아서 아빠와의 사이가 좋지 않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정서적인 학대라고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에서 십수년간 가정을 위해서 에이티엠처럼 살아오다가 아, 내 노후까지 이렇게 저당 잡힌 채로 살고 싶진 않다. 더 이상 계속해 나가기는 내가 너무 힘들다. 나도 이제 지친다. 라고 해서 이혼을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남편이 아내의 사치 등 경제적인 이유로 이혼을 원하는 경우도 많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요. 실제로 생각보다 아내의 사치가 문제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만약에 내가 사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사치를 할 만한 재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사치를 할 만한 신용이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아내가 전업주부다라고 하면은 사실 전업주부는 본인이 매달 가지게 되는 생활비나 아니면 운용하고 있는 뭐 자금이 특별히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전업주부라는 점을 이유로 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 뭐 이런 거를 감안해 봤을 때 사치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아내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급여나 뭐 급여 수준이나 가지고 있는 자산 이런 거에 따른 신용도에 따라서 대출을 막 이렇게 받아가지고 사치할 가능성도 있는데, 아무튼 사치라는 거는 본인이 어느 정도 능력이 돼야지 문제가 불거질 정도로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불거질 정도라는 거는 본인이 버는 거에 비해서 더 많이 쓴다라는 개념인 건데, 보통 이제 사치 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는 그런 케이스들, 이게 사치다라고 주장하는 뭐 그런 케이스들 보면 약간 소비를 남편이 원하는 방향대로 하지 않는다. 남편이 보기에는 두 개 사면 되는데 세 개 사고 네 개 사고 뭐 또 음식을 뭐 다 먹지 않고 일부 버렸으니까 좀 그러면은 애초에 안 샀으면 되는데 뭐 이런 아주 잔잔한 그 작은 것들을 사치라고 표현하는 거지, 실제로 막 안에 내용상으로 사치가 될 만한 그런 내용, 정말 심각한 내용, 그런 내용은 잘 없고요. 아내들이 돈 사고 치는 경우가 없지는 않은데 굳이 그거를 남녀 비율을 따져보면 남자들이 아무래도 경제력도 더 좋고 신용도도 더 있기 때문에 돈 사고 치는 경우는 남자 케이스가 훨씬 더 많았고, 이 아내의 사치로 이혼을 하는 케이스 실제 부부관계 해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많은 비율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미혼의 남성들이 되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어떤 여자 만나면 안 되냐고. 그러면서 사치하는 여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물으시는데, 실제로는 그게 이제 가정을 꾸려보면은 사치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것보다는 감정 기복이 심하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을 좀 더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정서적 학대를 받아온 남편들의 케이스를 보면 정서적 학대를 일 회 받아가지고 오진 않단 말이에요. 되게 십수년간 쌓여가지고 오시는데, 보통 그런 케이스는 아내가 성격이 드세고 남편분은 굉장히 온순하고 이런 케이스들이에요. 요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 그럼 부부관계 어떻게 화해를 하느냐, 이미 때를 지났습니다. 신혼 때 해결을 했어야 되는 문제들이에요. 사람 한순간에 안 변하잖아요. 그대로 굳어졌다 하면은 한 번에 변하지는 않고 그냥 그대로 내가 계속 참으면서 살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인 거고, 이거는 이혼 안 하고 다시 부부관계 회복을 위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남자 쪽에서 계속 참고 여자 쪽에서는 계속 이렇게 뭔가 모를 이유로 화가 난 상태에서 계속 부부관계가 이어지는 그런 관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부부관계 회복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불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회복이 잘 됩니다. 제가 보통 이혼이랑 상간소송 동시에 해주세요 그러면 일단 이혼은 천천히 고민을 해보시고 상간소송만 하고 배우자의 태도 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생각해봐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이혼을 안 하겠습니다 하는 비율이 훨씬 더 높거든요. 한 몇 달 이렇게 지켜보다가 자녀도 어리고 뭐 배우자도 정신을 좀 차린 것 같고 다시 돌아오고 저쪽 관계는 완전 끝난 것 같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 이번 내가 한번 넘어가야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서 외도 부부는 생각보다 아, 회복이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세 번째 리스 케이스, 이건 두 분에서 좀 대화를 통해서 사실은 회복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오히려 너무 이거를 아무렇지 않게 끌고 가는 게 상황을 악화시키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혼이 필요할 때는 크게 돈 문제, 자녀 문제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걸 어떻게 결론을 지을 것인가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고, 합의가 될 만한 사안이다.
라고 하면은 합의를 하셔도 괜찮은데, 자칫 나에게 이혼의 의사가 있다라는 걸 상대방에게 정보를 줌으로써 상대방이 여기에 대해서 뭔가 대비를 하고 상대방이 자녀 양육권 때문에 애들을 데리고 잠적한다거나 뭐 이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상대방에 대한 본인이 뭐 좀 파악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대화로 이게 잘 해결이 될 건지 아닌지를 좀 판단한 다음에 어떤 행동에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재산분할 부분이 사실은 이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자녀 양육권 누가 가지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자녀가 많이 어리다면 양육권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할 수도 있고, 자녀 좀 크다면 자녀 의사를 존중하고 면접교섭 어차피 잘 될 거기 때문에 재산분할 부분이 좀 더 중요하고 이렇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혼이 좀 협의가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변호사 통해서 상담을 하고 어떻게 할 건지 전략을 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남자분들이 어떤 사유로 이혼을 원하는지 말씀드려봤습니다. 이혼은 실패가 아닙니다. 내 인생을 다시 쓰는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그 과정에서 손해보지 마시고 준비되어 있는 후회 없는 이혼을 통해서 새 출발의 기반을 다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